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한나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 하면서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한나는 지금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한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는 사람은 한나가 기뻐하는 이유가 아들 때문이라고, 아들을 얻은 것 때문이라고 그렇게 짐작할지 모르지만 한나 자신은 나 아들 얻어서 기뻐요, 정작 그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쁘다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어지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한나가 기뻐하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라고, 하나님 같은 분이 없기 때문이라고 한나는 거듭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한나는 이토록 기뻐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하나님이 반석이니까, 그래서 하나님 위에 서면 무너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기쁘답니다. 하시는 생각과 하시는 일이 사람하고는 다른 분이니까, 우리를 재앙으로 이끄시는 분이 아니고 희망으로 이끄시는 분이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이 아니고 한결같은 분이니까, 그분이 우리를 위하시니까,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니까 그래서 기쁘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한 말을 하지 말랍니다. 오만한 말을 내뱉지 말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교만은 자신을 이게 있는 그대로 이렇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내가 못마땅해서 나를 이렇게 과대포장해가지고 없는 걸 있는 것처럼 포장해서 스스로를 높이는 걸 말합니다. 그게 이제 교만인데요. 오만은 이 교만에다가 하나님 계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을 더한 게 오만입니다. 오만은 이제 하나님이 없다, 이게 더해지면 오만이 되는 거예요. 즉 이제 교만한데 이제 그 교만한 동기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 때문이라는 거죠. 그게 이제 오만이에요. 교만한 말, 오만한 말을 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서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아시기 때문에 오만한 말, 교만한 말 하지 말랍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뭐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행동해도 우리의 말과 행동이 진심인지, 이 마음에서 정말 우러나오는 진심인지, 아니면 마음 없이 하는 건성건성하는 건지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말과 행동에 무게를 다셔가지고, 아, 진심이면 무거울까요? 건성이면 가벼울까요? 아무튼 그렇게 무게를 달아보셔서 진심인지 아닌지를 헤아리시는 분이기 때문에 교만하고 오만하지 말랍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면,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저 사람의 마음이 저렇구나, 저 사람의 진심이 저런 거구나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속까지 정말 그런가 하고 우리의 속까지 들여다 보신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은 우리의 속하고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은 다 달아보시고 헤아려 보시니까 교만한 말, 오만한 말 하지 말아야 한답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쁘다고 했던 한나의 기도가 어느덧 교만하지 말고 오만하지 마세요 하는 기도로 이어졌습니다. 자기를 가리켜서 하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나 교만하면 안 되는데, 나 오만하면 안 되는데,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걸 보면 한나의 기도가 자신을 격분하게 했던 그 브닌나, 그 브닌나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이어지는 기도를 보면 더 그렇습니다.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용사는 브닌나고, 그죠? 힘으로 띠, 띠를 다시 띈, 넘어졌다가 힘으로 띠를 띈 사람은 한나고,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풍족했던 사람은 브닌나, 주리던 사람은 한나. 근데 한나는 다시는 주리지 않게 되었다. 전에 임신하지, 임신하던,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한나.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브닌나. 예. 이렇게 보면 예, 아기가 딱딱 들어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한나는 아들을 주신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즉 브닌나의 코를 납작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기도를 또 보면 정말 그런가? 한나가 아들을 얻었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했나? 이 기도는 자녀를 낳지 못하던 여인이 자녀를 얻은 후에야 비로소 할 수 있는 기도인가? 자녀를 얻지 못한 사람은 이런 기도를 할 수 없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여러분, 죽이기도 하시는 하나님. 스올은 뭐 지옥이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우리를 지옥으로 끌어내리시는 하나님, 가난하게 하시는 하나님, 낮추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 믿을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 아닌가? 하나님은 지옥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 아니야? 부하게 하시고 우리를 낮은 곳에서도 높이시는 그런 분 아닌가? 뭘 하든지 하나님이 한쪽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전혀 방향이 지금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이걸 둘 다 하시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하나는 이쪽이고 하나는 저쪽 같은데 올리기도 하시고 내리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어떻게 하나님은 이쪽과 저쪽 둘 다 하실 수가 있지? 나를 하나님이 살리시는 게 아니고 죽이시는 쪽으로 나를 몰고 가시면 어쩌지? 이런 하나님이라면 내가 안심하고 믿을 수가 있나? 믿어도 되는 건가? 혹 이런 의구심이 들진 않으십니까? 어떻게 이런 하나님 믿을만 하시겠습니까? 아니, 나는 하나님 믿으면 무조건 그냥 살리는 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부하게 되고 높아지고 이런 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젖먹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심지어 그들이 기르는 가축까지 모조리 다 진멸하라고 하시는 하나님. 구약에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죠. 신약에 나타난 하나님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인 것 같은데, 구약의 하나님은 심판하고 전쟁하고 이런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르게 보이는 하나님을 받아들일만 하시겠습니까? 기독교 초기에 교부 가운데, 교부는 그 예수님의 제자를 이제 사도라고 하는데 사도의 제자를 교부라고 합니다. 예, 교부 중에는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가르치는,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들도 많고 그렇죠. 그 교부 가운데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서로 다른 하나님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구약의 하나님은 믿으면 안 되고 신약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해, 이렇게 이야기했던 교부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나중에 이단으로 정죄되기도 하는데요. 오늘날에도 비슷한 이유로 구약 성경은 필요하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어요? 아, 구약은 안 읽어도 돼. 몰라도 괜찮아. 예수님의 직접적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복음서만 읽어도 충분해. 복음서만 기독교의 경전으로 받아들여도 되지 않아요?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같은 거는 성경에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손에 들린 이 성경이 기독교의 정경으로 인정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구약 삼십구 권이 이제 정경으로 받아들여진 게 에이디 구십 년이고요. 신약 이십칠 권이 정경으로 받아들여진 건 삼백구십칠 년입니다. 기독교의 회의를 통해서 이걸 받아들이냐 마냐 계속 회의하고 회의하고 회의하면서 마침내 이제 육십육 권이 삼백구십칠 년에 받아들여지게 된 건데요. 구약이 받아들여지고 신약이 받아들여지기까지도 삼백 년이 걸린 겁니다. 삼백 년. 예, 하는 대를 예, 거듭거듭 하면서 이거 하나 넣을까 말까, 이게 정경으로 받아들여도 되나 안 되나, 이런 논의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또다시 구약은 필요하지 않아요. 복음서만 있으면 돼요. 바울 서신은 그거는 바울의 이야기지 예수님 이야기가 아니에요. 기독교 이야기가 아니에요. 뭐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건 성경을 흠집내려는 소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는 이걸 기독교의 정경으로 우리의 신앙의 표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아, 빼야 돼. 이거는 예, 일단 옳지 않은 거예요. 그냥 그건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그러면 예, 한 권도 빼지 마시고 육십육 권을 기독교 신앙의 표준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 하나님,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부하게 하실 뿐 아니라 가난하게도 하시는 하나님, 높이실 뿐 아니라 낮추기도 하시는 하나님, 이런 일도 하시고 저런 일도 하시는 하나님이 서로 다른 두 하나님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라면 이쪽으로도 가시고 정반대 방향으로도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면, 같은 다른 하나님이 아니고 같은 하나님이라면 정반대처럼 보이는 이쪽과 저쪽이 사실은 같은 방향 아닐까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 죽이는 건 이쪽이고 살리는 건 저쪽 같은데 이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이라면 사실은 이쪽과 저쪽이 같은 방향 아닐까 하는 겁니다. 가난하게 하시는 쪽도 평안의 방향이고 부하게 하시는 쪽도 평안의 방향이 아닐까요? 죽이기도 하시는 쪽도 생명의 방향이고 살리기도 하시는 쪽도 생명의 방향이 아닐까요? 우리는 죽이는 쪽과 살리는 쪽이 서로 다른 방향이라고 여기죠. 아니세요? 네. 같은 방향이구만. 그렇게 여겨지세요? 하나님 보실 때는 그거나 그거나 같은 방향이고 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방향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쪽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이쪽으로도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저쪽으로도 인도하시고, 우리가 볼 때는 전혀 다르게 보이는 두 방향인데 이쪽이나 저쪽이나 어느 쪽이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게 아닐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나요? 무엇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요? 이것은 복이고 이것은 저주야. 딱 잘라서 구분할 수 있으십니까? 이것은 좋고 저것은 나빠. 이것은 나에게 유익이 되고 저것은 나에게 해가 되고, 이 둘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으십니까? 제가 여러 번, 뭐, 여러 번 본 드라마가 하나 있거든요. 대장금이라고요. <laughs> 여러분도 한 번쯤 보셨어요? 거기 보면 주인공이 예, 이제 의녀가 되기 위해서, 예, 원래는 그 수락관 궁녀였는데 음식 만들던 사람이었는데 의녀가 되기 위해서 이제 그 수련을 받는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그 스승이죠. 가르치는 선생님이 약초와 독초를 구분해서 자기가 아는 대로 쓰세요. 이런 게 나와요. 시험 문제를 내요. 근데 주인공이 약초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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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약초고 이러 이러 이런 건 독초입니다 하고 쭉 써요. 그런데 선생님이 빵점 줘요. 빵점. 자기는 분명히 약초와 독초를 구분해가지고 제대로 썼는데 빵점을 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한테 따져요. 아니, 제가 뭘 잘못 썼습니까? 뭐가 틀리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선생님이 답을 안 해주고 너는 그래서 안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거듭 그렇게 합니다. 몇 번을요. 그러고 나서 그 이제 예, 수련생이 나중에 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차리게 되는데요. 선생님의 해답은 이거였습니다. 약초와 독초는 구분할 수 없다. 어떤 약이든지 예, 합당하게 쓰면 약초가 될 것이고 어떤 것은 합당하게 쓰지 못하면 독초가 되기도 한다. 예, 이게 답이었어요. 답 같아요? <laughs> 예. 어떤 게 복이고 어떤 게 저주인지 여러분 딱 잘라 구분할 수 있으세요? 살아야 복이고 살면 복이고 올라가야 복이고 높아져야 복이고 부해져야 평안이지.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신약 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나병을 고침받은 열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들은 나병을 고침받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가는데 그들이 찾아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이야기들을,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고 제사장에게 가서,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제사장이 이제 그 나병이 맞는지 아닌지를, 고침을 받았는지 아닌지를 판별할 이제 권한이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길에 이 사람들이 깨끗함을 얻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거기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홉 명은 어디 갔는지 몰라요. 나병이 있을 때는 하나님 찾으면서 살았는데 나병을 고침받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다면 과연 그걸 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 아홉 사람에게는 나병을 고침받은 게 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만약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면, 야, 그래도 고침받았으니까 복이지. 야, 그게 뭐 복이야. 그래 놓고 이제 하나님 떠나고, 하나님 없이 하나님 부인하고 살았는데 그게 무슨 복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고 원하는 직장에 취업하고 원하는 것을 얻었어요, 우리가. 당장 그것이 복이고 평안이라고 여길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 정말 복이 될지 아닐지는 좀 지나봐야 합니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렸는데 원하는 걸 얻은 후에는 하나님 몰라라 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면 과연 그것을 신앙의 눈으로 볼 때 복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일에 복과 저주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떤 일에 평안과 그렇지 않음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건 다 평안입니다. 하나님이 손대시는 건 다 복입니다. 그게 뭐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건 다 생명입니다. 높이는 것은 생명, 낮추는 것은 죽음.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건 그것이 높이는 것이든 낮추는 것이든 없애는 것이든 있게 하시는 것이든 다 생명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왜 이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울까요? 네, 여러분 받아들일만 하세요? 그렇지. 하나님이 주시는 건 다 좋은 거지. 그렇게 받아들일만 하세요? 왜 우리는 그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울까? 좋고 나쁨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 이미 있기 때문이죠. 이건 좋은 거, 이건 나쁜 거. 이미 우리가 다 예, 판단하고 있습니다. 사는 거 좋은 거, 죽는 거 나쁜 거, 높아지는 거 좋은 거, 낮아지는 거 나쁜 거. 이렇게 다 정해져 있죠. 이미 그런 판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걸 좋은 거라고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판단이 확고할수록 죽이시는 하나님, 낮추시는 하나님, 가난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죽이는 건 나쁜 건데 그게 어떻게 좋은 걸 수 있어? 그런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 하나님이 나를 죽이신다고? 하나님이 나를 낮추신다고? 가난은 나쁜 건데 하나님이 나를 가난하게 하신다고? 그렇게 판단해 버리면 어떻게, 이미 그런 판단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그게 좋은 거라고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끊임없이 거기서 벗어나려고 하게 되겠죠. 여기서 벗어나야 돼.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야. 내가 뭐 잘못해서 이렇게 됐지? 저 사람은 뭘 잘못했기에 저렇게 됐을까? 이렇게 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받아들이려고 해도 좋고 나쁨에 대한 자기 판단이 있는 한 받아들이기 어려울 겁니다. 하나님을 받아들이려면 우리의 기준으로 좋고 나쁨을 판단하는 걸 멈춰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기도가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이 일이, 이 사건이 정말 나에게 복이 될지, 화가 될지, 평안이 될지, 생명이 될지, 죽음이 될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 제게 다가온 이 일에 대해 좋고 나쁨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판단을 이제 멈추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걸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는 하나님 나라. 초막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일 수 있어? 초막이 어떻게 복일 수 있어? 궁궐이 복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고 나쁨에 대한 판단을 멈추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면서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쁨의 이유로 삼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한 일 분 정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